감정 X, 비교 X, 사진 차별화 X. 그런데 어떻게 빅파워를 할까? 자, 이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제일 유력한 이유는 뭐냐면, 쇼핑몰 저도 하고 싶어서 앞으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쇼핑몰 시장 자체가 크기도 하고 중간은 갈 수 있을까 해서 고민입니다. 패션에 대해서 노력하고 누구보다 열심히 할 자신이 있는데 시장이 크다는 것이 걱정되네요. 시장이 크니까 오히려 더 thank you인 거예요, 대표님. 고민을 하시는 건 좋다 이거예요. 좋다 이건데 그것 때문에 머뭇거리거나 시작을 못하고 계신다면은 그러시면 안 돼요. 지금 시작을 하셔야 되고, 지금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누구보다 열심히 할 자신이 있다면서요. 그러면 시작해야죠. 그럼 시작하셔야 됩니다. 걱정 때문에 머뭇머뭇거리고 그렇게 하면은 경쟁자들이 하나 둘씩 더 생겨나면서 나는 계속 뒤로 처지겠죠. 그죠? 그게 아니라 그냥 시작하는 겁니다, 대표님. 저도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시작하면서 배워나가는 겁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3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인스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고 최근에 쇼핑몰을 시작했습니다. 강조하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상품명이나 카테고리 최적화, 상세 페이지를 인플루언서인 제가 똑같이 적용을 하는 게 맞을 걸까요? 다른 인플루언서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제품명도 담백하게 올리고 상세 페이지도 데일리 컷 사진만 올렸어요. 이거 되게 재밌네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질문 주신 분이 인플루언서래요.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3만 명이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쇼핑몰 오픈할 건데 이때 온크트리가 얘기한 상품명이라든지 카테고리 최적화라든지 상세 페이지 인플루언서 쇼핑몰에도 똑같이 적용해도 될까? 이게 이제 질문이었어요. 그죠? 제가 이거는 딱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또 인플루언서 대표님들 상담을 또 많이 받아가시기 때문에 상품명은요 안 하셔도 됩니다. 왜? 우리가 카페24로 할 거잖아요. 만약에 대표님께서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을 해서 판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인플루언서 기반으로 하실 거면 자사몰로 랜딩을 시킬 거잖아요. 그러면은 상품명은 사실 뭘 하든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뭐 로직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카테고리 최적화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로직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다만 이제 사람들이 보기 편하게 티셔츠면 티셔츠 제품을 올리고 바지면 바지 제품을 올리는 거는 당연히 우리가 상식적으로 해줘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런데 이거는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상세 페이지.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인플루언서든 인플루언서가 아니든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이 상세 페이지예요. 이 상세 페이지 안에는 어떻게 들어가야 된다 했어요. 첫 번째, 감정 건드리기. 두 번째, 비교 제품 확보하기. 세 번째, 사진 차별화. 인플루언서시니까 사진 차별화는 자동으로 되겠네요. 그러면은 우리가 비교 제품이랑 감정 건드리기는 무조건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인플루언서 쇼핑몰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됐을 때 인플루언서면은 어때요? 트래픽이 받쳐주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매출은 유입수, 전환율, 객단가 이 세 가지 요소에서 움직인다 했죠. 그러면 인플루언서시니까 이 유입수는 어때요? 받쳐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상세 페이지인 전환율과 관여되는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든다면은 우리 매출을 펌핑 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플루언서시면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면은 더 매출이 많이 나오죠. 꼭 한번 인플루언서라고 하더라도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온크트리님, 제가 진짜 의아해하는 게 있는데 상세 페이지에 감정 건드리기가 아예 없고 코멘트 몇 줄 쓰여져 있고 피팅것만 있는데 왜 어떻게 빅파워를 달고 한 건지 궁금해요. 저도 궁금합니다. 그런 거. 감정 X, 비교 X, 사진 차별화 X. 그런데 어떻게 빅파워를 달까? 자, 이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제일 유력한 이유는 뭐냐면 업력이 오래됐을 경우. 업력이 오래됐을 경우 그냥 예전처럼 하는데 빅파워를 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옛날부터 쌓아온 단골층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유입 경로가 있을 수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블로그 마케팅을 할 수도 있고요.
카페 침투 마케팅을 할 수도 있고요. GFA를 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그걸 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어찌됐든 매출은 아까 3요소 안에서 움직인다 했어요. 유입수, 전환율, 객단가. 그러면은 그분들은 전환율은 낮게 측정되겠지만 유입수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빅파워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abusing일 수 있죠. 자, abusing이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이것도 유입수 요소를 완전하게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상세 페이지는 잘 갖춰져 있지 않지만은 일종의 다른 트래픽을 이용해서 순위를 높게 올리면은 유입수가 많이 들어오겠죠. 그러면 전환율이 굉장히 낮게 측정되더라도 매출액이 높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빅파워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표님들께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런 쇼핑몰을 보고 나도 저렇게 해야지 해서 똑같이 하다가는 온크트리 유튜브 채널을 찾아보게 되겠죠. 벤치마킹도 잘 정해야 된다 했어요. 제가 우리가 벤치마킹을 하는 거 좋은데 벤치마킹을 할 때 나한테 진짜 도움이 될 만한 쇼핑몰을 벤치마킹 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성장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쇼핑몰들은 그냥 지나치세요. 안 보셔도 됩니다. 저도 옛날에 그런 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어떻게 이 사람이 빅파워야? 어떻게 이 사람이 프리미엄을 달지? 지금도 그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은 배울 점이 없다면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물론 거기서 배울 점이 있다면은 또 우리가 벤치마킹 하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보인다면은 배울 점이 있는 쇼핑몰에 벤치마킹 하는 시간을 투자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사업을 함에 있어서 효율적이겠죠. 뷰티 카테고리인데 온크트리님 말씀 주신 내용들로 보완해서 스마트 스토어 상세 페이지 올렸습니다. 비교, 감정, 사진 차별화를 한다고 해도 잘하는 곳들이 너무 많네요. 뷰티 브랜드에 전해주실 팁 있을까요? 저는 뷰티 브랜드에서 좀 눈여겨봤던 것들, 제가 판매하는 주 카테고리는 아니지만은 제가 본 게 있을 거잖아요. 그죠? 제가 본 것 중에서 기억에 남는 그런 표현들은 뭐냐면, 우리가 상세 페이지 안에는 감정 건드리기, 비교 제품 확보하기, 사진 차별화 이 세 가지가 들어가야 된다 했는데, 뷰티 브랜드에서 이 비교 제품은 versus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 있죠. 이랬는데 요렇게 됐어요. 내가 여드름이 많았는데 몇 주 만에 이렇게 됐어요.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물론 그거에 대해서 허위 가장 광고 법적인 기준 저 잘 몰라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좀 잘 알아보시고 before after가 나타나 있는 요소들이 되게 잘 먹히더라 이거예요. 뷰티 브랜드를 하신다면은 감정, 비교 제품, 사진 차별화 들어가는데 거기에 더해서 before after 요거를 좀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뷰티 브랜드에서 많이 쓰는 거는 제일 처음에 감정 건드리는 포인트에서 사회적 증거 많이 쓰죠. 많은 사람들이 이걸 쓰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분들한테 협찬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사람들의 얼굴 나와 있고 제품과 함께 찍은 그 얼굴이 상세 페이지 상단에 나와 있으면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무의식적으로 이 제품은 사회적으로 증명이 되었구나를 알 수 있죠. 감정 건드리는 거거든요. 그게. 그런 사회적 증거 요소들도 많이 써보시고요. 잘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분들의 이제 장점들을 하나하나씩 쏙쏙 빼가지고 한번 벤치마킹 해보시기 바랍니다. 온크트리님, 그럼 인플루언서 쇼핑몰들은 그냥 쿨하게 데일리컷만 올리는데 그분들이 감정 건드리기, 제품 차별화 등을 했을 때 매출에 확실히 영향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런 잘나가는 인플루언서 쇼핑몰들도 말씀해주신 모든 걸 적용하고 인플루언서의 쿨한 느낌을 버렸을 때 위상은 유지하고 매출이 더 잘 일어날까라고 확신을 하시나요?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이 인플루언서들의 그 쿨함과 위상과 멋짐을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들고 가는 게 사진 차별화 세 번째고요. 거기에 더해서 비교 제품 확보하기랑 감정 건드리기가 들어가야 된다고. 그걸 넣는다고 해서 쇼핑몰이 더티해지거나 급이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인플루언서임을 들고 가는데도 그걸 충분히 섞어서 넣을 수 있어요. 그렇게 넣은 상세 페이지가 완벽한 상세 페이지라고 우리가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대표님들 좀 참고해 주셔야 될 게 있는데, 대표님들이 그 인플루언서들의 매출표를 안 까봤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들었거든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몇십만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들, 한 달 매출액이 5억이 안 되는 대표님들이 더 많을 겁니다. 물론 그분들은 광고비를 좀 덜 쓰시겠죠, 당연히. 그래서 그분들이 좀 더 시너지를 폭발을 시키려면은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저는 요즘 제가 정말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고 느끼는 게 인플루언서 분들 중에서도 감정 건드리기와 비교 제품 확보하기를 하고 계신 대표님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쇼핑몰에 좀 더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다는 말인데, 어쨌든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니까 너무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인플루언서라 하더라도 무조건 다 들고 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다 들고 갔을 때 더 시너지가 난다는 점.